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3.3 자연흡기 엔진을 얹고 있어서 세금 절약과 동시에 연비까지 향상된 모습들과 거기다가 풀 옵션급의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은 이 더 K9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플래그십 대형 세단 더 K9 3.3 4륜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의 차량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자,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은 기본적으로도 다양한 옵션들이 아주 많이 적용되어 있고요. 거기다 추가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full LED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스포티 컬렉션이 추가가 됨으로써 강렬한 그릴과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고스트 클로징과 그 다음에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후측방 모니터 등 다양한 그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거기다가 프리미엄 컬렉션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서 퀼팅 나파 가죽과 ambient light, rear 우드 마감으로 착좌감 또한 뛰어나고 우아한 실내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 VIP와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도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거기다가 렉시콘 사운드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2021년 형식의 개선형 모델로 들어가 있고요. 20년 11월에 최초 등록이 되었으면서 실키로수 99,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있죠. 거기다가 제가 신차 보증까지 다 받아왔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받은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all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외관 깨끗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풀 옵션급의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의 더 K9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209주의 7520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본넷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아주 조금씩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스포티 컬렉션이 추가가 됨으로써 강렬한 그릴과 그 다음 19인치 휠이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Full LED 헤드램프 적용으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turn signal 방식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19인치 스포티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상품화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휠 복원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휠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자, 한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검정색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깨끗하고 이쁜 외관 모습들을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 조금 덜 남아있는 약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더 K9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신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웅장함과 세련미가 더해지는 모습들과 두 줄의 리어 램프와 turn signal 발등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죠. 자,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요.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으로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한 상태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메탈 플레이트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짐을 실으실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 시 100% 환불이 되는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죠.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은, 자, 3.3 법인 전용 고급형에서도 추가 옵션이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퀼팅 나파 가죽 전 좌석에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ambient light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고 듀얼 모니터 고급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VIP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신뢰가 기대되는 차량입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식 사륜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고급 옵션 중에 한 가지, 살짝만 닫아도 꽉 맞물리는 모습의 고스트 클로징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자, 도어 트림에서부터 퀼팅 가죽과 그 다음에 rear hood ambient light 마감으로 한층 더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실내 클리닝까지 완벽하게 맞춰놓은 아주 깨끗한 시트들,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3.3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요.
자, 단번에 떨림 없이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99,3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5년에 12만 킬로. 먼저 도래된 쪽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신차 보증 다 받아왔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아주 깨끗한 엔진 상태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관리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죠. 자, 이 버튼에 대해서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7%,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들과 후측방 감지기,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에서 고급 옵션 한 가지 더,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HUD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넘어와서 12.3인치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DIS 컨트롤러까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이렇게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기아 커넥티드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핸드폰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옵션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폰 프로젝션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품 USB 선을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모두 연동이 되는 옵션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설정창 가셔가지고 차량창에서는 자, 운전자 보조 시스템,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이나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이런 부분들도 세세하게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액티브 사운드 설정이나 HUD 설정, 그리고 ambient light 실내 무드 조명도 여기서 변경해 보실 수 있는데요. 자, 각 다양하게 밝기 조절이나 색상 조절까지 굉장히 많은 색상이 있기 때문에 입맛에 맞게 변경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는요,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까지 편리하게 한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공조기 버튼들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양쪽 3단 통풍 시트와 3단 열선 시트, 핸들 2단 열선까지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에어컨 히터 다 체크했는데 굉장히 시원하고 따뜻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백 적용이 되어 있고요. DIS 컨트롤러 아래쪽으로 가보시면은 around view 버튼, 리어 커튼 버튼, 감지기 버튼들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 자, 리어 후드 위에 이렇게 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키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전면부 상태가 아주 깨끗합니다. 자, 특이사항 없는 전면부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뒤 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약간의 사용하는 흔적들은 아주 조금씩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좋고요. 자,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리어 후드와 자, ambient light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DVD 플레이어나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뒷좌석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가까이서 이렇게 보여드려도 뒷좌석은 거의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한 모습들, 자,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들어와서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죠. 자, 쾌적하고 안락하게 한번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바로 앞에 듀얼 모니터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가운데 armrest나 파워 버튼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armrest에서 이렇게 조절을 했을 때는 자, 장거리 주행 시 유용하게 시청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 armrest에서 VIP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자, 뒷좌석에서도 양쪽 3단 통풍 시트와 자, 그리고 3단 열선 시트, 그 다음 리어 커튼 버튼, 에어컨 조절 버튼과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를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있습니다. 자, 버튼 한번 눌렀을 때는 rest 버튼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 있는데요. 자, 등받이 각도들, 자, 한 번에 버튼 한 번으로도 변경이 되는 모습들과, 자, 다시 되돌아오는 모습을 버튼을 눌렀을 때는요, 자, 버튼 한 번으로 이제 복귀되는 모습들까지 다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필러 송풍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화장대 거울 양쪽에 있기 때문에 자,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거울 보시면서 화장까지 고치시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walk-in 스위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법인 전용에서도 풀 옵션급의 자, 다양한 고옵션들이 남아있는, 자, 신차 보증까지 있는 이 더 K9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팀장이 소개해드린 3.3 자연흡기 엔진을 얹고 있어서 세금 절약과 동시에 연비까지 향상된 모습들과 거기다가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에서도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은 이 더 K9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법인 전용 고급형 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옵션들이 아주 많이 적용이 되어 있었고요. 추가 옵션 또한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일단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Full LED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스포티 컬렉션이 추가가 됨으로써 강렬한 그릴과 19인치 휠이 아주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고스트 클로징과 그 다음에 내부에서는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후측방 모니터 등 다양한 코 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프리미엄 컬렉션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서 퀼팅 나파 가죽과 ambient light, 그 다음에 리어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과 우아한 모습들 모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뒷좌석 옵션들까지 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와 뒷좌석 VIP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뒷좌석에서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자, 이 차량은 2021년 형식의 개선형 모델로 들어가 있고요. 20년 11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실키로수 99,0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아직까지 이 차량 신차 보증 시스템 넉넉하게 남아있죠. 5년에 12만 킬로 먼저 도래된 주까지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 보증을 받아보시면서 안전하게 주행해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신차 보증 다 받아왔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all 양호에 완전 무사고의 스펙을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내가 깨끗하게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7,400만 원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제가 판매하는 감가가 정말 많이 된 판매가는 3,490만 원, 3,490만 원의 더 K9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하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전차종 코일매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다 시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와 당연하게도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 만들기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